경남 밀양의 낮 기온이 오늘 오월 기온으로는 관측 이래 최고인 삼십육 점 육 도까지 올랐습니다. 이렇게 찜통이 된 남부 대부분 지역에 폭염특보가 내려졌습니다. 중부지방은 조금 덜 더웠긴 했지만 자외선이 강해서 오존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손병상 기자입니다.
모자를 쓰고 양산을 든 시민들의 모습이 마치 한여름 풍경 같습니다. 대구 낮 최고 기온은 올 들어 최고인 삼십오 점 구 도를 기록했습니다.
걸어 다니다가 그냥 쓰러질 정도로 그냥 빈혈기가 가끔씩 올라오는 그 정도로 엄청 더워요.
대구와 영남 내륙에 예보됐던 폭염특보는 오늘 오전 경남 서부와 전남 동부 지역으로 갑자기 확대됐습니다. 경남 밀양 낮 최고 기온 삼십육 점 육 도는 오월 날씨로는 관측 이래 가장 높은 기온이었고 합천도 역대 이 위를 기록하는 등 남부 지역 대부분이 올 들어 가장 뜨거운 날씨를 보였습니다.
와이셔츠를 두 번 갈았어요.
중국 대륙에서 가열된 공기가 서풍을 타고 우리나라로 넘어왔고 남쪽 해상 덥고 습한 공기도 동시에 남부 지역에 유입됐기 때문입니다. 수도권과 강원, 충청, 영남 등에는 높은 기온과 함께 오존주의보가 발령됐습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수십 분 노출되면 화상을 입을 정도로 자외선이 내리쬐었는데 배기가스와 반응하며 호흡기에 치명적인 오존이 발생한 겁니다. 다행히 중부 지역은 습도가 높지 않아 그늘에선 상대적으로 서늘했습니다. 내일도 대구 삼십삼 도, 서울 이십팔 도까지 기온이 올라가고 습도가 높은 남부 지역에는 땡볕더위가 찾아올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더위는 모레 오후 비가 내리면서 주춤할 것으로 기상청은 전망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손명산입니다.
사흘 뒤죠. 정부가 다음 달부터 사 대 강에 설치된 열여섯 개의 보 가운데 여섯 개를 상시 개방하기로 했습니다. 강정 고령보 등 네 개가 이 낙동강에 몰려 있고요. 금강 공주보, 영산강은 죽산보입니다. 수문을 열어 녹조 발생 가능성을 낮추면서도 수위는 농업용수 이용에 지장이 없는 수준까지만 낮추기로 했습니다. 전준홍 기자입니다.
정부가 여섯 개 보의 수문을 여는 시점은 오는 목요일 낮 두 시부터입니다. 녹조 발생 가능성이 높으면서도 상대적으로 물 부족이 심각하지 않은 곳부터 우선 열기로 한 겁니다. 보수문은 일단 농업용수 이용에 지장이 없는 수위까지만 열기로 했습니다. 낙동강 강정 고령보의 경우 목표 수위인 일 점 이오 미터를 낮추는데 사흘이 걸리고 창녕 함안보와 공주보는 하루 동안 이십 센티미터를 낮춥니다. 강의 생태계를 고려해 물을 한꺼번에 흘려보내지 않고 시간당 이, 삼 센티미터씩 천천히 수위를 낮추기로 했습니다. 이후 정부는 부처별로 수질 오염과 각종 용수 공급량 등 보 개방으로 인한 영향을 조사 분석해 오는 가을 추가로 수위를 낮추겠다는 계획입니다.
이 단계 이제 한 시월 일일이 될 것 같습니다. 농번기가 끝나고 나면 공주보가 한 이 점 사 미터까지 내려가고
하지만 개방되는 보 인근의 농민들은 강수량이 부족한 상황에 농번기 물대기가 더 어려워진다며 우려를 제기하고 있고,
지금 모내기가 굉장히 이 시일이 많이 걸렸는데 현재 만일 함안보를 방류를 한다면은 모신기가 제일 이래 큰 걱정이 되고.
환경단체들은 방류량이 적어 수질 개선 효과가 거의 없을 거라며 열여섯 개 보를 전부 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열여섯 개 보를 모두 개방하는 시점은 내년 말쯤이라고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전준홍입니다.
네, 이렇게 사대강 보를 여는 가장 큰 이유는 아시다시피 수질 개선입니다. 녹조 라떼라는 말이 생길 정도였는데요. 이 심각한 녹조가 보를 열어서 물을 흘려 보내면 바로 해결될지 가장 궁금한 지점입니다. 오상현 기자입니다.
정부가 사대강 여섯 개 보를 상시 개방하기로 한 이유는 녹조 원인에 대한 논란 때문입니다. 사대강 사업으로 가장 많은 여덟 개 보가 생긴 낙동강에서는 녹조 발생 빈도가 매년 급증해 사대강 보가 녹조량을 늘리는 주범으로 지목됐습니다. 다음 달부터 수문이 열리는 여섯 개 보 가운데 네 개의 보가 낙동강에 몰려 있습니다. 정부는 낙동강 유속이 빨라지면 오염물질 등의 체류 시간이 단축되면서 녹조가 어느 정도 감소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효과가 미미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녹조는 하천 내 영양물질과 일사량, 토지의 폐수 등 복합적인 요인이 작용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많은 연구나 조사가 있지 않았기 때문에 부작용을 최소화하면서 개방을 하고 그 과정에서 연구와 조사를 축적해서 원하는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전문가들은 보 개방으로 녹조 문제가 해결된다고 단정하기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하천 유역의 산업단지와 농지 등이 개발되면서 오폐수가 하천으로 흘러들어가는 것도 녹조를 대량 증식시키는 중요한 원인이라는 겁니다.
지형적 요소, 또 유역의 오염원의 분포, 또 유역의 토지 이용 현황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면밀하게 조사 분석이 되어야 된다고.
전문가들은 적절한 대응을 위해서는 녹조 발생 이유를 단계별로 규명하는 연구가 전제돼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오상현입니다.
기록적인 가뭄에다 고온 현상까지 이어지면서 농민들은 애가 마르는 심정입니다. 중부 일부 지역에서는 조만간 제한급수를 해야 할 상황에 닥쳤습니다. 이교성 기자입니다.
모눈 종이처럼 다닥다닥 갈라진 저수지 바닥. 낚시좌대는 바닥에 걸쳐 있습니다. 타들어간 바닥에 발자국만 또렷합니다. 물속에 잠겨있던 도로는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한 줄기 희망이던 관정도 바닥이 다 들여다 보입니다. 땡볕을 이겨내며 호수를 끌어왔지만 메마른 밭을 적시기에는 역부족입니다. 저수지 한가운데지만 물은 없습니다. 이대로 메마르다간 저수지의 기능을 완전히 상실할 위기에 놓였습니다. 저수지 바로 옆 논마저 모내기를 못한 상황. 때를 놓친 모가 누렇게 말라 죽어갑니다.
이루 말할 수 없이 아주 가뭄입니다. 이렇게 가물은 건 아주 참 심각합니다.
충남 서부 지역에 물을 공급하는 보령댐의 저수율은 현재 십 점 일 퍼센트. 칠 퍼센트대로 떨어지면 생활용수마저 제한급수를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경남 지역도 가뭄에다 최근 폭염까지 겹치면서 밭작물 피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푸른 잎 사이에 달린 멜론은 아직 출하가 가능할 정도로 자라지 않았습니다.
아, 일 킬로그램 내외가 상품성이 돼야 되는데 최소한 게 일 킬로그램 내외가 안 되고, 어, 육백 그램 내지 칠백 그램으로 생장이 멈춰버립니다.
기상청은 모레 남부 지역에 십 밀리미터 안팎의 비가 내리면서 더위는 한풀 꺾일 것으로 예보했지만 해갈에는 역부족이어서 전국적인 가뭄이 현실화될 전망입니다. 엠비씨 뉴스 이교선입니다.
오늘 서울중앙지법에선 박근혜 전 대통령의 세 번째 재판이 열렸는데요. 오늘도 최순실 씨와는 눈 한 번 맞추지 않았습니다. 박 전 대통령 측은 증인으로 나온 주진형 전 한화투자증권 대표와 삼성 합병과 관련해 날선 공방을 벌였습니다. 홍승욱 기자입니다.
호송차에서 내린 박근혜 전 대통령은 이번에도 남색 정장의 사복 차림으로 세 번째 재판에 출석하기 위해 법정으로 향했습니다. 오늘부터 최순실 씨 재판과 병합되면서 박 전 대통령은 최 씨와 두 번째로 같은 법정에 섰습니다. 두 사람은 지난주 첫 재판 때와 마찬가지로 서로 눈길을 주지 않았습니다. 재판에 앞서 박 전 대통령 측 변호인은 다음 달 일 일로 예정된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의 재판 기록 검토를 미뤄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삼성의 뇌물 혐의가 핵심인 만큼 충분한 증인신문이 이뤄진 다음 이 부회장 재판 기록을 살펴보자는 겁니다. 이어진 증인신문에서는 주진형 전 한화투자증권 대표가 출석해 박 전 대통령을 박근혜 씨라고 부르며 거친 발언을 쏟아냈습니다. 검찰은 주 전 대표가 특검 조사에서 국내 대표 기업이 헤지펀드 공격을 받아 합병이 무산된다면 국가적 손해라는 박 전 대통령 신년 간담회 발언을 정신 나간 주장이라고 말한 내용도 공개했습니다. 또 주 전 대표는 국민연금 주식의결권 행사 전문위원회 박창균 교수로부터 들었다며 국민연금의 삼성합병 찬성 결정에 청와대가 개입한 정황이 있다고 증언했습니다.
하지만 박 전 대통령 측 유영하 변호사는 주 전 대표가 박 교수 말만 듣고 청와대가 관여했다고 생각하는 거라고 반박했습니다. 이에 주 전 대표는 당시 들은 말 때문에 그렇게 생각했다고 진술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홍승옥입니다.
국정농단 사건 재판은 연일 강행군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재판부가 관련자들의 일 심 구속기간인 육 개월 이내에 선고를 하겠다는 의지를 보이는 건데요. 우려의 목소리도 있습니다. 김태윤 기자입니다.
지난 이십칠일 토요일 새벽 서울중앙지법에서는 국정농단 사건 중 최장시간 재판이 열렸습니다. 전날 오전 열 시 시작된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의 열아홉 번째 공판이 열다섯 시간 넘게 이어졌기 때문입니다. 김기춘 전 비서실장 등 이른바 블랙리스트 관련자들의 재판도 밤 늦게까지 계속됐습니다. 지난 사월부터 매주 세 차례 재판을 받는 김 전 실장은 심장병을 앓는 관계로 지난 이십사일 밤 열 시까지 진행된 재판에서 공판 중단을 요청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아 거의 누운 자세로 증인신문을 받았습니다. 재판이 길어지는 이유는 수사 기록이 방대하고 증인 수가 많은 데다 피고인들이 검찰과 특검이 제시한 증거에 동의하지 않아 공방이 치열하기 때문입니다. 또 일 심 재판부로서는 구속기간인 육 개월 안에 선고를 하기 위해 빡빡한 재판 일정을 잡은 것도 큰 이유입니다. 열여덟 가지의 혐의를 받고 있는 박근혜 전 대통령의 재판은 이보다 더한 강행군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재판부는 박 전 대통령의 공판을 적어도 매주 삼 회 이상 열겠다는 방침입니다. 법조계에서는 법원이 구속기간 전에 결론을 내리기 위해 무리하게 재판을 진행해서는 안 된다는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법적으로 선고를 내려야 하는 기간 제한은 없는 만큼 원칙에 맞는 충실한 재판이 우선이라는 의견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태윤입니다.
이런 가운데 덴마크에 구금 중인 정유라 씨가 모레 인천공항을 통해 강제 송환됩니다. 공항에 도착하는 즉시 검찰 청사로 압송돼 조사를 받게 됩니다. 박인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최순실 씨의 딸 정유라 씨가 모레 오후 세 시 오 분 한국으로 송환됩니다. 지난 일월 일일 덴마크 올보르 현지에서 체포된 지 오 개월 만입니다. 법무부는 범죄인 인도 절차에 따라 정 씨가 내일 덴마크 코펜하겐을 출발해 모레 인천공항으로 강제 송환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정 씨를 데려오기 위해 검사와 수사관 등 다섯 명이 덴마크 현지로 출국했습니다. 두 살배기 아들은 같이 입국하지 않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정 씨는 입국 즉시 체포돼 서울중앙지검으로 압송됩니다. 영장 청구 시한인 사십팔 시간 동안 정 씨는 이화여대 부정입학과 학사 특혜 의혹에 대해 검찰 조사를 받게 됩니다. 승마 관련 삼성그룹의 뇌물 제공 혐의와 최순실 씨의 국내외 불법 재산 형성 과정도 수사 대상입니다. 앞서 정 씨는 학사 비리에 대해 모르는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아예 그땐 학교를 간 적이 없어서 담당 교수님이고 뭐 하나도 모르는 시절이었어요.
하지만 정 씨가 어떤 진술을 하느냐에 따라서 검찰 수사가 새로운 국면을 맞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정 씨의 진술은 또 이미 구속 기소된 최순실 씨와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 등의 공판에도 영향을 미칠 전망입니다. 특히 그동안 범행을 부인했던 최순실 씨가 정 씨의 소환을 계기로 진술 태도를 바꿀지도 주목됩니다. 엠비씨 뉴스 박윤수입니다.
주한 일본 대사를 지낸 일본의 대표적인 지한파 외교관이 한국을 폄하하는 내용의 책을 발간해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친북 좌파 대통령이 탄생했다고 비판하며 가혹한 경쟁사회인 한국에 태어나지 않아 다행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도쿄 이동혜 특파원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표지에 등장한 이 책은 무토 전 주한 일본 대사가 내놓은 신간입니다. 한국인으로 태어나지 않아서 좋았다는 자극적인 제목에 문재인 대통령은 경제에 무지한 인권 변호사 출신으로 최악의 대통령으로 언급됐습니다. 이성보다 감정이 앞선 한국인들이 좌익 친북 대통령을 선출했다며 이번 대선 결과에 의문도 제기합니다. 무토 전 대사는 이천십이 년 자신이 문 대통령을 만난 적이 있다며 당시 그의 머릿속에는 북한 문제만 가득 차 있었으며 향후 지지율이 낮아지면 노골적인 반일 정책을 펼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천십 년부터 이 년 이 개월 한국에서 재임한 무토 전 대사는 이명박 당시 대통령의 독도 방문으로 한일 관계가 냉각되자 귀국길에 올랐습니다.
イ・ミョンバク大統領の過酷なご訪問を受けまして、現場外務大臣のご指示により一時帰国。
다음 달 일 일 정식 판매되는 무토 전 대사의 책에는 입시 전쟁과 취업난, 명예퇴직 등 한국 사회의 부정적인 면이 부각됐고 가혹한 경쟁 사회인 한국에 태어나지 않아 다행이라는 언급도 있습니다. 전직 외교관의 한국 때리기가 파장을 일으키자 무토 전 대사는 이메일을 통해 한국의 발전을 위해 은퇴한 외교관의 공헌을 담았다며 출간 의도를 설명했습니다. 도쿄에서 엠비씨 뉴스 이동혜입니다.
북한이 오늘 또 탄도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새 정부 들어 벌써 세 번째입니다. 지난 이십일일엔 신형 탄도미사일 북극성 이 호를 발사했고요. 앞서 십사일엔 중거리 탄도미사일 화성 십이 형을 쏘며 거의 일주일에 한 번꼴로 도발하고 있습니다. 남북관계 개선 의지를 밝힌 우리 정부의 대북 인내력을 떠보면서 군사적 능력을 과시하려는 의도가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구경근 기자입니다.
합동참모본부는 북한이 오늘 새벽 다섯 시 삼십구 분 강원도 원산 일대에서 탄도미사일을 발사했다고 밝혔습니다. 미사일은 정상각도로 발사돼 고도 백이십 킬로미터까지 치솟았고 동쪽으로 사백오십 킬로미터를 날아 동해상에 떨어졌습니다. 방향을 돌리면 우리 해군 작전사령부가 있는 부산까지 타격할 수 있는 사거리였습니다. 합참은 일단 스커드 계열의 단거리 미사일로 추정했습니다.
구체적인 발수는 분석 중입니다. 개량형 여부에 대해서는 좀 더 분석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북한은 새 정부 들어 모두 세 차례 약 일주일 간격으로 탄도미사일 시험 발사를 기습 감행했습니다. 지난 십사일에는 중거리 미사일 화성 십이형을 쏘아 올린 데 이어 지난 이십일일에는 신형 탄도미사일 북극성 이형을 발사해 도발 위협을 이어갔습니다. 정부는 최근 북한이 발사한 미사일이 모두 다른 종류인 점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북한이 자체 로드맵에 따라 핵 미사일 역량을 구축하려는 것은 물론 우리 정부를 향해 대북 정책 전환을 압박하려는 의도로 해석됩니다. 이런 가운데 북한은 오늘 노동신문을 통해 최근 발사한 미사일을 일일이 언급한 뒤 백두산 대국의 강대성 과시라며 핵무기 개발에 매진하겠다는 의지를 분명히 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구경근입니다.
북한의 미사일 발사에 국제사회는 민감하게 반응했습니다. 아베 일본 총리는 즉각 국가안전보장회의를 소집해 대책을 논의했고 미국과 일본 외교장관은 긴급 전화통화를 갖고 대북 압박을 강화하기로 뜻을 모았습니다. 도쿄 전재호 특파원입니다.
오늘 오전 일본 도심 곳곳에 호외가 뿌려졌습니다. 북한이 미사일 발사를 감행했다는 소식을 긴급히 타전한 겁니다.
いつか日本に来るのかなと思ったら怖いですね。
아베 총리는 곧바로 국가안전보장회의를 소집했습니다. 지 세븐 정상회의 합의대로 북한 문제는 국제사회의 최우선 과제라며 북한의 도발을 억제하기 위해 미국과 함께 구체적인 행동을 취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国際社会の度重なる警告を無視して挑発を続けていることは断じて許すことはできません。
미국도 신속하게 대응했습니다. 미국 정부는 북한의 도발 사실을 트럼프 대통령에게 즉각 보고했습니다. 매티스 미 국방장관은 북한 도발 직전 가진 방송 인터뷰에서 북한과의 무력 충돌 시 우리 생애 최악의 전쟁이 될 것이라면서 특히 서울이 막대한 피해를 보게 될 것으로 우려했습니다.
Within range of one of the most densely populated cities on earth, which is the capital of South Korea.
렉스 틸러슨 미국 국무장관과 기시다 후미오 일본 외무상은 전화 통화를 하고 북한의 미사일 발사에 따른 대응 조치를 논의했습니다. 미일 양국은 앞으로 대북 압력을 강화해 나가는 한편 북한의 도발 억제를 위해 중국에 추가 역할을 하도록 요구하기로 했습니다. 도쿄에서 엠비씨 뉴스 전종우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긴박한 모습을 보인 주변국에 비해 우리 정부의 대응은 안이한 것 아니냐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대통령 주재 국가안전보장회의는 오늘도 없었습니다. 김재훈 기자입니다.
지난 십구 일 북한은 새 정부 출범 후 처음 소집된 국가안전보장회의 엔에스씨 소집을 맹비난했습니다. 닷새 전 북한이 중거리 탄도미사일 화성 십이형을 발사한 데 따른 정부 대응인데 이날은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주재했습니다.
국가안전보장회의를 긴급 소집하고 유엔 결의 위반이니 엄중한 도전이니 새 정부에 대한 시험이니 뭐니 하며 그 무슨 규탄 성명이라는 것을 발표하는 추태를 부리었다.
북한은 이어 지난 이십일 일과 오늘 탄도미사일 위협을 이어갔지만 청와대에선 문 대통령이 주재하는 엔에스씨 대신 정의용 국가안보실장이 주재하는 엔에스씨 상임위만 열렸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엔에스씨 회의를 주재할 경우 북한을 자극하는 것을 우려한 것 아니냐는 해석이 정치권에서 흘러나왔지만 청와대는 적절한 수준의 대처였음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보고를 받자 즉시 엔에스씨 상임위원회 소집을 지시했고 거기에 따라서 충실한 조치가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고 오늘은 거기에 따른 상황에 따른 지극히 적절한 조치였음을 말씀드립니다.
그러나 야당은 문 대통령의 태도를 비판했습니다.
사태의 심각성을 고려할 때 대통령이 직접 안전보장회의를 주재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하지 않은 것은 국가 안보에 대한 인식이 너무 안이한 것 아닌가 우려스럽습니다.
녹조 라떼라는 말이 생길 정도였는데요. 이 심각한 녹조가 보를 열어서 물을 흘려 보내면 바로 해결될지 가장 궁금한 지점입니다. 오상현 기자입니다.
정부가 사대강 여섯 개 보를 상시 개방하기로 한 이유는 녹조 원인에 대한 논란 때문입니다. 사대강 사업으로 가장 많은 여덟 개 보가 생긴 낙동강에서는 녹조 발생 빈도가 매년 급증해 사대강 보가 녹조량을 늘리는 주범으로 지목됐습니다. 다음 달부터 수문이 열리는 여섯 개 보 가운데 네 개의 보가 낙동강에 몰려 있습니다. 정부는 낙동강 유속이 빨라지면 오염물질 등의 체류 시간이 단축되면서 녹조가 어느 정도 감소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효과가 미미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녹조는 하천 내 영양물질과 일사량, 토지의 폐수 등 복합적인 요인이 작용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많은 연구나 조사가 있지 않았기 때문에 부작용을 최소화하면서 개방을 하고 그 과정에서 연구와 조사를 축적해서 원하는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전문가들은 보 개방으로 녹조 문제가 해결된다고 단정하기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하천 유역의 산업단지와 농지 등이 개발되면서 오폐수가 하천으로 흘러들어가는 것도 녹조를 대량 증식시키는 중요한 원인이라는 겁니다.
지형적 요소, 또 유역의 오염원의 분포, 또 유역의 토지 이용 현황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면밀하게 조사 분석이 되어야 된다고.
전문가들은 적절한 대응을 위해서는 녹조 발생 이유를 단계별로 규명하는 연구가 전제돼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오상현입니다.
기록적인 가뭄에다 고온 현상까지 이어지면서 농민들은 애가 마르는 심정입니다. 경남 밀양의 낮 기온이 오늘 오월 기온으로는 관측 이래 최고인 삼십육 점 육 도까지 올랐습니다. 이렇게 찜통이 된 남부 대부분 지역에 폭염특보가 내려졌습니다. 중부지방은 조금 덜 더웠긴 했지만 자외선이 강해서 오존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손병상 기자입니다.
모자를 쓰고 양산을 든 시민들의 모습이 마치 한여름 풍경 같습니다. 대구 낮 최고 기온은 올 들어 최고인 삼십오 점 구 도를 기록했습니다.
걸어다니다가 그냥 쓰러질 정도로 그냥 빈혈기가 가끔씩 올라오는 그 정도로 엄청 더워요.
대구와 영남 내륙에 예보됐던 폭염특보는 오늘 오전 경남 서부와 전남 동부 지역으로 갑자기 확대됐습니다. 경남 밀양 낮 최고 기온 삼십육 점 육 도는 오월 날씨로는 관측 이래 가장 높은 기온이었고 합천도 역대 이 위를 기록하는 등 남부 지역 대부분이 올 들어 가장 뜨거운 날씨를 보였습니다.
와이셔츠를 두 번 갈았어요.
중국 대륙에서 가열된 공기가 서풍을 타고 우리나라로 넘어왔고 남쪽 해상 덥고 습한 공기도 동시에 남부 지역에 유입됐기 때문입니다. 수도권과 강원, 충청, 영남 등에는 높은 기온과 함께 오존주의보가 발령됐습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수십 분 노출되면 화상을 입을 정도로 자외선이 내리쬐었는데 배기가스와 반응하며 호흡기에 치명적인 오존이 발생한 겁니다. 다행히 중부 지역은 습도가 높지 않아 그늘에선 상대적으로 서늘했습니다. 내일도 대구 삼십삼 도, 서울 이십팔 도까지 기온이 올라가고 습도가 높은 남부 지역에는 땡볕더위가 찾아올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더위는 모레 오후 비가 내리면서 주춤할 것으로 기상청은 전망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손명산입니다.
사흘 뒤죠. 정부가 다음 달부터 사 대강에 설치된 열여섯 개의 보 가운데 여섯 개를 상시 개방하기로 했습니다. 강정 고령보 등 네 개가 이 낙동강에 몰려 있고요. 금강 공주보, 영산강은 죽산보입니다. 수문을 열어 녹조 발생 가능성을 낮추면서도 수위는 농업용수 이용에 지장이 없는 수준까지만 낮추기로 했습니다. 전준홍 기자입니다.
정부가 여섯 개 보의 수문을 여는 시점은 오는 목요일 낮 두 시부터입니다. 녹조 발생 가능성이 높으면서도 상대적으로 물 부족이 심각하지 않은 곳부터 우선 열기로 한 겁니다. 보수문은 일단 농업용수 이용에 지장이 없는 수위까지만 열기로 했습니다. 낙동강 강정 고령보의 경우 목표 수위인 일 점 이오 미터를 낮추는데 사흘이 걸리고 창녕 함안보와 공주보는 하루 동안 이십 센티미터를 낮춥니다. 강의 생태계를 고려해 물을 한꺼번에 흘려보내지 않고 시간당 이, 삼 센티미터씩 천천히 수위를 낮추기로 했습니다. 이후 정부는 부처별로 수질 오염과 각종 용수 공급량 등 보 개방으로 인한 영향을 조사 분석해 오는 가을 추가로 수위를 낮추겠다는 계획입니다.
이 단계 이제 한 시월 일일이 될 것 같습니다. 농번기가 끝나고 나면 공주보가 한 이 점 사 미터까지 내려가고.
하지만 개방되는 보 인근의 농민들은 강수량이 부족한 상황에 농번기 물대기가 더 어려워진다며 우려를 제기하고 있고,
지금 모내기가 굉장히 시일이 많이 걸렸는데 현재 만일 함안보를 방류를 한다면은 못생기가 제일 이래 큰 걱정이 되고.
환경단체들은 방류량이 적어 수질 개선 효과가 거의 없을 거라며 열여섯 개 보를 전부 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열여섯 개 보를 모두 개방하는 시점은 내년 말쯤이라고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전준홍입니다.
네, 이렇게 사대강 보를 여는 가장 큰 이유는 아시다시피 수질 개선입니다.
오늘도 최순실 씨와는 눈 한 번 맞추지 않았습니다. 박 전 대통령 측은 증인으로 나온 주진형 전 한화투자증권 대표와 삼성 합병과 관련해 날선 공방을 벌였습니다. 홍승욱 기자입니다.
호송차에서 내린 박근혜 전 대통령은 이번에도 남색 정장의 사복 차림으로 세 번째 재판에 출석하기 위해 법정으로 향했습니다. 오늘부터 최순실 씨 재판과 병합되면서 박 전 대통령은 최 씨와 두 번째로 같은 법정에 섰습니다. 두 사람은 지난주 첫 재판 때와 마찬가지로 서로 눈길을 주지 않았습니다. 재판에 앞서 박 전 대통령 측 변호인은 다음 달 일 일로 예정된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의 재판 기록 검토를 미뤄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삼성의 뇌물 혐의가 핵심인 만큼 충분한 증인신문이 이뤄진 다음 이 부회장 재판 기록을 살펴보자는 겁니다. 이어진 증인신문에서는 주진형 전 한화투자증권 대표가 출석해 박 전 대통령을 박근혜 씨라고 부르며 거친 발언을 쏟아냈습니다. 검찰은 주 전 대표가 특검 조사에서 국내 대표 기업이 헤지펀드 공격을 받아 합병이 무산된다면 국가적 손해라는 박 전 대통령 신년 간담회 발언을 정신 나간 주장이라고 말한 내용도 공개했습니다. 또 주 전 대표는 국민연금 주식의결권 행사 전문위원회 박창균 교수로부터 들었다며 국민연금의 삼성합병 찬성 결정에 청와대가 개입한 정황이 있다고 증언했습니다. 하지만 박 전 대통령 측 유영하 변호사는 주 전 대표가 박 교수 말만 듣고 청와대가 관여했다고 생각하는 거라고 반박했습니다. 이에 주 전 대표는 당시 들은 말 때문에 그렇게 생각했다고 진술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홍승욱입니다.
국정농단 사건 재판은 연일 강행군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재판부가
중부 일부 지역에서는 조만간 제한급수를 해야 할 상황에 닥쳤습니다. 이규성 기자입니다.
모눈 종이처럼 다닥다닥 갈라진 저수지 바닥. 낚시좌대는 바닥에 걸쳐 있습니다. 타들어간 바닥에 발자국만 또렷합니다. 물속에 잠겨있던 도로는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한 줄기 희망이던 관정도 바닥이 다 들여다 보입니다. 땡볕을 이겨내며 호수를 끌어왔지만 메마른 밭을 적시기에는 역부족입니다. 저수지 한가운데지만 물은 없습니다. 이대로 메마르다간 저수지의 기능을 완전히 상실할 위기에 놓였습니다. 저수지 바로 옆 논마저 모내기를 못한 상황. 때를 놓친 모가 누렇게 말라 죽어갑니다.
이루 말할 수 없이 아주 가뭄입니다. 이렇게 가물은 건 아주 참 심각합니다.
충남 서부 지역에 물을 공급하는 보령댐의 저수율은 현재 십 점 일 퍼센트, 칠 퍼센트대로 떨어지면 생활용수마저 제한급수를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경남 지역도 가뭄에다 최근 폭염까지 겹치면서 밭작물 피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푸른 잎 사이에 달린 멜론은 아직 출하가 가능할 정도로 자라지 않았습니다.
아, 일 킬로그램 내외가 상품성이 돼야 되는데 최소한 이게 일 킬로그램 내외가 안 되고, 어, 육백 그램 내지 칠백 그램으로 생장이 멈춰버립니다.
기상청은 모레 남부 지역에 십 밀리미터 안팎의 비가 내리면서 더위는 한풀 꺾일 것으로 예보했지만 해갈에는 역부족이어서 전국적인 가뭄이 현실화될 전망입니다. 엠비씨 뉴스 이교선입니다.
오늘 서울중앙지법에선 박근혜 전 대통령의 세 번째 재판이 열렸는데요.